야구대표팀이 숙적 일본을 4대1로 꺾고 WBC 4강에 2회 연속 진출했습니다. 초반 적시타와 철벽 수비가 승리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일본 타선을 잠재운 봉중근은 두 게임 연속 일본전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고비 때마다 절묘한 투수 교체를 이어간 김인식 감독의 용병술이 돋보였습니다. 야구대표팀이 일본을 잇따라 격파하면서 전국은 응원과 환호 분위기로 한껏 달아올랐습니다. 반면 충격의 패배를 당한 일본 열도는 침통한 분위기에 빠졌습니다. 육해공 3군 사관학교를 통합하기로 한 청와대는 우선 내년부터 1단계로 통합 캠퍼스를 운영하고 공통 교과목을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단독 취재했습니다. 예멘에 급파된 우리 외교관과 유족이 탄 차량이 자살 폭탄 테러로 보이는 공격을 받았습니다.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한국인 표적 테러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언론사 사주와 대기업 대표가 포함된 이른바 장자연 리스트가 시중에 급속도로 유포되면서 진상규명을 위한 경찰 수사가 불가피해졌습니다. 북한이 미국의 식량 지원을 전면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에 체류 중인 국제구호단체에도 이달 말까지 철수하라고 통보했습니다.